자금 흐름의 꼭대기에서 다음 브이씨의 변화를 읽고 있는 분을 모시고 VC 생태계의 지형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짚어보려고 합니다. 어젯밤에 인천공항에 도착하셔서 창원까지 달려오신 GREE LP 펀드의 김영록 파트너님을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영록이라고 김영록입니다. 어, 우선은 이런 좋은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제 이런 세션을 위해서 와주신 모든 분들의 감사 말씀드리고요. 또 우리 이기대 센터장님 그리고 스월 어, 여러분들 이런 준비하시는데 너무 고생하셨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오늘 어, 이십 분간 어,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어, VC 이 점 영 그리고 앞으로 VC 생태가 어떻게 될 건지 그리고 어떤 기회와 그리고 어, 위협이 있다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간단히 저희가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GREE LP 펀드에 대한 소개인데요. 어, 에이유엠은 한화로 약 팔백억 정도 되는 어, 민간 모태 펀드입니다. 일본에 본사를 두고 있고요. 어, 저는 미국의 어, 펀드 투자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 간단한 어, 약력인데요. 저는 한국에서 낳고 자랐는데 어, 고등학 대학교 때부터 일본을 갔고요. 어, 컴공을 전공을 해서 어, 첫 직장은 이천구 년에 골드만삭스 엔지니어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스타트업이랑 그리고 VC 엔지니어로서 일을 하면서 그러한 영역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천십오 년에 미국을 건너갔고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부터 Arch Venture Partners라고 하는 어, 브이씨에서 VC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다음엔 뭐 일본 다른 회사에서 펀드 투자 그리고 스타트업 투자를 하다가요. 저는 펀드 투자에 너무나 제 매력을 느꼈고 그래서 이천이십 년, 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에 어, GREE LP 펀드라는 어, 인간 모태 펀드를 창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드리는 말씀은 연간 제가 만나는 펀드 매니저 분들 이백 개의 분들이 많아요. 팀원까지 다 합치면 삼백 분들 이상 어, 지피 분들 만날 기회가 있는데 그런 분들과 다양한 대화를 나누면서 느끼고 있는 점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그 세 가지 트렌드 혹은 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어, Building faster and better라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어, 좀 더 빠르게 그리고 어, 좋은 거를 빠르게 만들고 있다라는 트렌드가 되겠습니다. 어, 이천칠 년에 에어비앤비가 태어났어요. 어, 생겨났는데 그리고 이천팔 년에 어, 그때 이제 seed round를 돌았고 이천구 년 와이씨로 이제 가게 됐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그 이천팔 년에 그들이 그 seed round를 돌 때 썼던 자료거든요. pitch deck인데 거기에 보면은 그들이 이제 product의 데모가 나와 있어요. 근데 딱 보시다시피 굉장히 단순하죠. 그 지도가 있고 뭐 어, 호스트가 누구고 호스트 사진 있고 뭐 이런 정도의 웹사이트인데 아시다시피 뭐 요즘에 이 정도의 웹사이트는 뭐 하루 이틀이면은 뭐 간단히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상품, 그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십오 년 전에는 이거를 어, 일 년에 걸쳐서 이렇게 만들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요, 이천이십 년에 생기는 Krea 닷 에이아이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어, 이 회사는 어, 이렇게 왼쪽에 그림을 대충 그리면은 오른쪽에 그렇게 예쁘게 그림을 그려주는 에이아이 tool 회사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이 회사가 굉장히 대단하다는 회사지만은 그것보다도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점은 이 회사는 이천이십 년에 생겨서 이천이십삼 년에 seed funding을 받은 회사입니다. 한마디로 에어비앤비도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에어비앤비는 일 년 만에 만든 product가 아까 말씀드린 웹페이지였다면은 지금 이 시대에서는 일 년 만에 만들 수 있는 product의 quality가 굉장히 높아졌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다음, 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더해서 실질적으로 매출, 매출이 늘어나는 색, 그 속도도 굉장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한때 지금 요즘에 미국에서 굉장히 뭐 밈이 됐던 어, 차트인데요. 예를 들어서 도큐사인이라는 그 회사가 백 million 달러의 매출을 올리는데 십 년이 걸렸다고 치면은 예를 들어서 커서라는 에이아이 코딩 tool, 뭐 개발자분들이시면 누구나 아시는 tool일 것 같은데 불과 일 년 만에 백 million, 그러니까 천억이 넘는 매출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상품을 만들고 좋은 상품을 더 빨리 만들고 결과 매출도 훨씬 빨리 만들 수 있는 그런 생태계가 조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숫자를 보게 되면요. 그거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지금 약 그 진한 파란색과 그리고 옅은 파란색 이렇게 두 가지가 나눠져 있는데 진한 파란색 맨, 맨 왼쪽부터 보면은 이천십사 년에 시리즈 A의 중앙값 valuation입니다. 이십 million 정도 되죠. 그러니까 한 뭐 이백, 이백오십억 되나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 십 년 후 이천이십사 년에 seed round의 median valuation을 보면은 이십일 점 팔 million입니다. 거의 똑같은 거죠. 그리고 라운드 사이즈를 봐도 그런데요. 이천십사 년 시리즈 A를 조달하는 중앙값이 오 점 사 million이었다면은 이천이십사 년에 seed round의 중앙값은 사 점 구 밀리. 한마디로 시드가 새로운 시리즈 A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시리즈 A에서 옛날 십 년 전에는 시리즈 A에서 기대를 했던 서비스의 quality라든지 그리고 시간들이 지금은 시드에서 이렇게 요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시간에 대한 건데요. 이거는 어, valuation을 따라서 백 개 이제 top 백 개 회사 시리즈 A 라운드를 이제 조달한 백 개 회사를 가 얼마만큼 걸렸는지 창업을 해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에는 그 top 백 시리즈 A를 회사가 어, 시리즈를 라운드 하는데 유치하는데 오 년이 걸렸다면은 이천이십사 년에 삼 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자꾸 반복이 되는 포인트지만은 더 빨리 이런 product를 만들고 있는 만들 수 있는 세상이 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트렌드는요, 양극화가 될 수 있겠습니다. 어, 어떤 양극화냐면요, 어, VC 사이에서의 양극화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작년에 앤드리슨 호로위츠가 칠 점 이 billion 달러 회스 그 펀드를 만들었잖아요. 굉장히 큰 펀드죠. 네, 그래서 이런 펀드들이 굉장히 지금 미국에서는 많아지고 있습니다. 빈익빈 부익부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분들을 단순 계산해 보면은 어, 칠 점 이 billion에 뭐 관리 보수가 이 퍼센트라고 하면은 관리 보수만 연간 백사십사 밀리, 한화로 따지면 이천억이 넘는 정말 어, 브이씨가 브이씨인가 어, 거의 자산운용사가 되고 있는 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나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요. 다른 형태의 브이씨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캐리도 당연히 있으신 분들이지만은 그 revenue 구조가 굉장히 바뀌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 뉴스 보셨겠지만은 어, 더 큰 펀드도 만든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건지. 네, 이십 billion짜리 펀드, AI 펀드. 이거는 뭐 장, 재작년부터 소문이 났던 거긴 한데, 그래서 이분들이 굉장히 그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시고 계신 루머도 예, 많이 돌고 있는데요. 어쨌든 점점 이렇게 큰 분들은 더 큰 분들이 되는 이런 어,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 동시에 조그만 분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지금 여기 뉴스 article을 월스트리트저널의 뉴스 article을 갖고 있는 갖고 왔는데요. 핏 손신이라는 New Enterprise Associates라는 굉장히 유명한 미국의 브이씨가 있는데요. 거기서 십팔 년간 어, 지피를 하신 분이 독립을 하셔서 데이터브릭스의 co-founder 분이랑 같이 펀드를 만드셨어요. 굉장히 백이십오 밀리언짜리인데 결국은 oversubscribe가 되고 백오십 밀리 정도가 됐는데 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쟁쟁하신 분들이 본인의 비교적 조그만 펀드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밖에도 앤드리슨 호로위츠 파트너분들이 만든 어, Cambrian 브이씨라든지 그리고 케미스트리라는 어, 브이씨도 작년에 생겼는데 이거는 앤드리슨 호로위츠, 베서머 그리고 인덱스에서 어, 계시던 분들이 나와서 펀드를 만들었습니다. 이외에도 정말 많이 있어요. 제가 이거는 어, 조금 옛날 스크린샷을 갖고 왔는데 올해 초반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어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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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어, 조그만 펀드를 많이 만들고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 과연 앤드리슨 호로위츠와 같은 일 조, 십 조, 백 조짜리 펀드를 만드는 분들과 아까 말씀드린 백억짜리, 이백억짜리, 삼백억짜리 이런 펀드를 운영하신 분들이 다 같이 저희는 브이씨라고 부르고 있지만 그들이 과연 정말 같은 브이씨일까요? 라고 하는 질문을 드리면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극화가 이렇게 큰 곳과 작은 곳에 양극화가 진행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ecosystem을 보면요, 이렇게 나눠지고 있는 것 같아요. 대충 시드까지는 그렇게 조그만 분들이 이렇게 포진을 하고 있고 시리즈 A 이상에는 아까 말씀드린 큰 분들이 갖고 있는 거죠. 시리즈 A 요즘에는 보통 뭐 오십에서 백 밀리, 이백 밀리까지도 이제 valuation이 되니까 조그만 펀드보다는 큰 펀드 분들이 가서 이렇게 많은 돈을 투자를 하는 어, 그런 추세가 되고 있어 갖고요.
어, 조그만 분들은 계속, 그래서 이런 분들 요즘 말씀드리면은 어, 십 년의 계획이 보세요. 어, 계속 조그만 펀드를 할 겁니다 라고 말씀을 두 분 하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왜냐하면 계속적으로 이 얼리 스테이지 투자를 하고 싶으시니까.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양극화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트렌드는 어, cross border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트렌드인데요. 어, 어떻게 보면은 제조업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일들이 소프트웨어에서 좀 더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지 않을까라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 그 아이폰 가지고 계신 분들이 요즘 다 아시겠지만 뒤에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Assembled in China라고 써 있잖아요. 저희가 모두가 다 알고 있듯이 애플이란 이 애플 많은 프로덕트가 중국에서 만들어졌지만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건 유럽이랑 미국이잖아요. 그래서 한마디로 만드는 곳과 쓰이는 곳이 다른 게 어떻게 보면 제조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소프트웨어를 보게 되면요. 노션 다 아시잖아요. 이 시밀러웹이라는 그 웹 트래픽을 측정하는 미국의 이제 툴이 있는데 보시면은 어, 과거 세, 세 달간의 자료긴 한데 어, 데이터인데 제일 많이 쓰는 나라가 미국, 두 번째가 한국, 세 번째가 일본이에요. 이거 미국 회사잖아요. 근데 미국 회사인데 한국이랑 일본 합치면은 오히려 미국보다 더 많이 이제 웹 트래픽이 있는 거죠. 유저가 이제 간접적으로 더 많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뭐 그 나 밑에 나라 것까지 하면은 사실 미국 회사인데 미국보다는 다른 나라에서 더 유저가 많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노션이라는 툴을 만들고 있는 사람들은 어디 있을까요? 미국 회사라는 건 다 알잖아요. 그 저 이제 미국 브이씨들이 뭐 하는 게 어, 링크드인을 되게 많이 쓰거든요. 링크드인 중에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 회사의 어, employee들이 어디 있는지를 또 금방 이제 찾을 수 있어요. 회사 가면은 그 링크드인 클릭하면은 그 어디 있는지 이렇게 대충 나오는데, 그래서 이게 정확하진 않지만은 이제 어, 그런 view를 얻을 수 있죠. 잘 보시면요, 인도, 인도, 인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두 번째 미국인데 미국보다 더 많아요, 인도가. 자, 미국 회사인데 인도에서 만들고 한국이랑 일본에서 쓰이는 그런 툴인 겁니다. 노션이라는 회사 자체가 지금은 어떻게 보면 애플이랑 비슷할 수 있는 거죠. 만드는 곳과 쓰이는 곳이 다른. 커서라는 아까 말씀드린 그 에이아이 코딩 툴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만든 회사인데 이 위가 중국이에요. 중국 분들이 엄청 많이 쓰고 있다고 소문을 들었는데 이 데이터를 보니까 진짜 그렇더라고요. 인도에서도 많이 쓰고 있고 뭐 중국 워낙 그 에이아이 강국이니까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이것도 똑같이 미국 회사인데 어? 다른 나라에서 더 많이 쓰네? 라는 이제 말이 할 수 있는 거죠. 자, 중국을 이제 얘기를 하면은 뭐 이런 일이 이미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틱톡만 봐도 그렇잖아요. 옛날에는 뭐 Facebook, 트위터 뭐 이런 거 보면은 당연히 미국 회사고 한국이 뭐 미국 이외에 다른 나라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소프트웨어 툴이었지만은 이제는 미국이 아닌 나라에서 생긴 이런 프로덕트들이 미국 이외의 나라에서도 굉장히 dominant한 어, 입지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게 틱톡 같은 툴로 굉장히 잘 증명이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투자한 펀드의 포트폴리오 중에 한 분 하나가 이제 General Translation이라는 회사인데 얼마 전에 시드를 한 아직 영한 회사예요. 근데 이 회사가 뭘 하는 회사냐면요. 어, 코드 베이스에서 여러 가지 언어로 어, 웹사이트를 만들어주는 툴이에요. 그래서 영어로만 만들면 몇십 개 국가의 홈페이지로 자동으로 이제 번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 아무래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지 않나라고 할 수 있지만은 저도 이제 원래 개발자였고 근데 그렇게 간단하진 또 않거든요. 또 복잡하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한 번만 하나만 만들면, 언어 하나만 만들면은 그거를 코드 레벨까지 가서 다 변환을 해주는 거죠. 문제가 없게끔. 한마디로 너무나 쉽게 국경을 넘어갈 수 있는 소프트웨어도 세상에 점점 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그래서 cost center 만드는 필요한 cost center와 그리고 그거를 이제 어, 매출이 나오는 revenue center가 decouple 되지 않고 더더욱 이제 decouple 되고 있지 않나. 물론 이제 업계마다 다르겠죠. 뭐 헬스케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제 규제 같은 게 있으니까 쉽게 넘어갈 수 있지는 않겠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dev tool이라든지 productivity tool 뭐 이런 것들 규제별로 그런 게 없는 상품에 대해서는 이런 decoupling이 충분히 일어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실질적으로 저 이제 포트폴리오 분들한테, 포트폴리오 지피 분들이죠, 물어봤어요. 어, 포트폴리오 중에 어느 정도가 외부에 이제 개발자를 두고 있냐 물어보면요, 대부분 다 갖고 있대요. 그게 양이 다른 거지 미국 회사지만 아시다시피 실리콘밸리에서 엔지니어를 채용하기는 정말 비싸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떻게 보면은 브이씨를 하러 가기 위해 미국 간 게 아니라 엔지니어를 해서 미국을 갔으면 지금보다 더 어, 유복한 생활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엔지니어가 너무 비싸니까 미국은. 그래서 할 수 있다면 미국 이외에서 엔지니어를 hire를 하는 게 더 make sense 하다라고 모두가 얘기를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그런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세 가지 트렌드를 저희가 보고 있는 걸 말씀드렸어요. 어, 다시 한번 summary를 드리면은 Building faster and better, 좀 더 좋은 상품을 좀 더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세상이 되고 있고요. 뭐 에이아이가 나와서 더 accelerate 됐지만은 그거는 계속 이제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될 것 같고 그리고 브이씨가 양극화가 되고 있고 그리고 cost center와 revenue center가 decouple이 되는 그런 국제화가 globalization이 되고 있고요. 어, 마지막 제 프레젠테이션 섹션은 어, 자, 그러면은 이게 뭘 의미를 할까라는 점에 대해서 간단히 저의 뇌피셜에 어, 비슷한 걸 이제 prediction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스타트업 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거는 이제 threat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비슷한 상품을 여기서 막 열심히 만들고 있었는데 눈 떠 보니까 이 그 신호 신흥 문물이 이제 한국에 이미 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뭘 시작하기도 전에 완전히 그냥 박살이 날 수 있는 그런 어, 위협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만 동시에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 서 있는 것처럼 한국에서 사는 사람들이 한국에서 만들고 그렇지만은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쓸 수 있는 그런 툴을 만드는 기회인 거죠. 그 제가 한국 분들이랑 직접적으로 일을 하는 기회는 아직까지 많이 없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만나서 미국에 계신 분들이라든지 한국에 계신 분들을 만나보면은 어, 저희 나라는 정말 탤런트 풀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너무 많고 잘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런 분들한테 있어서는 굳이 미국을 가지 않아도 여기서 뭔가 국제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만들 수 있는 opportunity가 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VC 투자를 하는 VC 분들 입장에서는 어의 그 위협에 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양극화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특히 요즘에 이제 미국을 나가시고 싶으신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양극화가 되면은 둘 중에 하나는 가야 되거든요. 굉장히 얼리하게 가거나 그래서 그런 신흥 브이씨들이나 조그만 브이씨들이랑 compete를 하거나 아니면은 큰 브이씨들이랑 compete를 하거나. 근데 어 그런 둘 다 쉽지는 않잖아요. 돈만 갖고 이제 투자할 수 있는 시, 어, 시, 그 ecosystem이 아니기 때문에 한국도 그렇지만 그런 이 두 가지 캠프가 있는데 어떻게 어 그 거기서 value add를 할 수 있는지 투자자로서. 그래서 굉장히 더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한국에서도 똑같이 만약에 정말 globally 성공할 수 있는 한국 회사가 나온다고 치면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grow fast 할 거 아니야. 금방 이제 커질 건데 그러면은 커진 다음에 투자를 해봐야 별로 재미가 없으니까 투자의 묘미는 쌀 때 사서 비싼 데 파는 거잖아요. 얼마나 쌀 때 들어가냐인데 당연히 쌀 때는 어, 투자를 할 수 있는 액수도 조금하고 투자를 할 수 있는 투자자 수도 적기 때문에 그 경쟁에서 어떻게 투자자로서 성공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경쟁이 더 심화될 것 같은지 않을까. 그래서 어, 많은 브이씨들이 또 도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지만 반대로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국은 탤런트는 있고 참 어, unfortunately 마켓은 적으니까 일단 막 밖에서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굉장히 많으시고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globally 이제 스케일을 하실 수 있는 창업자분들을 한국에서 빨리 찾아서 투자를 한다면은 괜히 그냥 미국 나가서 힘들게 투자하는 것보다 좋은 투자 opportunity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아니면은 뭐 반대도 될 수 있죠. 미국에서 금방 한국에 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한국에 뭔가 접점이 있을 수 있는 파운, 스타트업들을 미국 회사들을 빨리 찾아서 투자를 하는 뭐 그런 기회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어, 저희의 소개를 이제 조금 포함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는 이런 세 가지 트렌드를 포함을 해서 어, 결국 지금 여러 가지 투자 전략을 이제 생각한 결과 그런 양극화되는 사이에서 전자 굉장히 스몰하고 조그만 VC, 신흥 브이씨를 중심으로 얼리 스테이지를 투자하는 투자, 어, 펀드들에 어, 지금까지 투자를 했는데 더더욱 그쪽에 이제 집중을 해서 투자를 할 계획이고요. 그래서 정말 빨리 스타트업들이 커지기 전에 열심히 잘 찾아서 그런 옥석들을 잘 찾아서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발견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본 저희 뭐 본사가 일본이고 제가 일본에서 오래 산 것도 있어서 일본에서도 이제 주목을 조금씩 더 받고 있고 미국에서도 여러 브랜드를 좀 잘 쌓고 있어서요. 앞으로는 어, 앞으로도 그런 활동을 계속하면서 좀 더 이제 이런 ecosystem 한국 그리고 일본 그리고 미국 전역에 있어서의 그 ecosystem 발전에 조금 더 기여를 할 수 있으면 좋겠고, 마지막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국에서는 아직 접점이 없어요. 많이 그렇지만은 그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많은 대화를 하고 있고요. 조만간 한국에서도 좋은 분들과 그런 어, 투자 기회를 같이 모색할 수 있는 기- 어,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